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팔 일 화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신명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봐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 모두는 의미 있는 인생을 살고 싶어 합니다. 행복한 삶을 누리고 싶습니다. 청년이나 장년이나 노년, 주부, 직장인, 고용인, 고용주 할 것 없이 우리 모두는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방법입니다. 과연 어떻게 하면 의미 있는 인생을 살 수가 있을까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풍요롭고 의미 있게 살지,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삶을 풍요롭고 행복하게 의미 있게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삶의 풍요로움을 어떻게 누릴 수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 수만 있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풍요롭게 그리고 의미 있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약 사십 년 동안 인도해서 이제 가나안 땅 맞은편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셔서 그들의 왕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중재자로 삼아서 계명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왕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다른 백성들과는 어떻게 관계를 맺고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 애굽에서 행하셨던 권능과 이적과 기사, 홍해를 건넜던 그 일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과거의 일들로 인해 이스라엘의 현재가 이루어졌음을 말씀합니다. 물론 그들이 이집트의 노예로 살던 과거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시간들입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은 그들을 떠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암울한 현실 가운데 함께하신 권능의 하나님이 계셨기에 그 어려움들을 이기고 이집트를 탈출하여서 새로운 역사를 그들이 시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머물고 있는 광야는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매일같이 만나를 먹었고 필요한 모든 것들이 공급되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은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께 대항했습니다. 하나님은 땅이 입을 벌려 그들과 그 가족과 모든 소유를 삼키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했던 과거에도 광야에 머무는 이 순간도 하나님의 권능 안에 그들이 살아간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했습니다. 이제 모세는 과거와 현재를 교훈 삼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미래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들에게는 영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이제 곧 들어가서 차지할 하나님의 백성의 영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민수기 십육 장 십삼 절에 오히려 애굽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할 때는 그 의미는 애굽 땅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애굽은 비옥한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일강이 애굽의 젖줄입니다. 이 나일 강물은 중앙 아프리카의 눈 덮인 산부터 물이 흐르기 시작해서 그것이 풍성하게 수량을 이루면서 흘러갑니다. 그리고 이 나일강이 범람하게 되면 이 부근에 옥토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강물이 흘러 넘칠 때 저수지에 물을 저장했다가 그것을 수로를 통해서 농토로 운반을 합니다. 그렇게 운반을 할 때 샤두프라는 물대기 기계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샤두프를 통해서 한쪽에 있는 물을 다른 쪽으로 끌어올려서 옮기게 됩니다. 그때 발을 사용합니다. 나일강에서 물을 얻어가지고 사람의 발로 물을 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거하였던 고센 땅과 같은 평야지대가 아닙니다. 산들과 골짜기가 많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샤두프를 통해서 나일 강물을 공급받는 것과는 달리 가나안 땅은 오늘 십일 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인 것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흡수한다는 말이 비유적으로 표현되고 시적으로 표현되어서 마시는 땅, 즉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비를 마시는 땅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닫히면 끝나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리면 풍성해지고 비옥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닫히면 그 땅은 아무 쓸모없는 땅이 됩니다. 그것이 가나안 땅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땅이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사랑하시고 관심을 가지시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사랑의 눈이 항상 함께하여 구체적으로 우리들을 돌보시고 복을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복되고 행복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를 사랑의 품으로 안으시고 항상 그 눈을 우리의 삶 위에 두시고 우리를 간섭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약속된 복된 삶을 풍요롭게 누리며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의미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까? 팔 절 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그렇습니다. 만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따르면 그들이 상상하지 못할 큰 도움을 받고 그들이 그토록 바라던 땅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아니, 당연한 요구입니다. 하나님만을 창조주요 한 분 참 주권자로 모시고 사랑하는 일입니다. 가나안의 번영이 인간의 노력이나 뛰어난 농업 기술이 아닌 하나님만 섬기고 사랑함으로 얻을 수 있음을 그들이 믿는 것입니다. 따라서 약속의 땅 가나안은 그곳이 풍요롭기에 가야 하는 곳이 아닙니다. 지구상의 낙원이라서 그들이 가야 하는 곳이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이 어디든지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고 사랑하며 섬기는 그 자리에 젖과 꿀이 흘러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보면 오늘 여러분에게 닥친 고난과 역경은 우리를 좌절시키고 힘들게 하여도 결코 우리를 포기하게끔 만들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왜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삶의 광야 가운데 약속을 신뢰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언젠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모세는 한 가지 염려가 있습니다. 그것은 불순종의 그림자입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를 얼마나 신뢰하고 끝까지 붙잡느냐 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면 하나님의 복은 재앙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신뢰하며 살아가느냐, 아니면 세상에 눈에 보이는 화려함과 당장 눈앞의 현실 앞에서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그릇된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아가느냐 하는 선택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앞에 두 길이 있습니다. 광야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말씀에 순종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반의 역사를 되밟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어렵고 힘든 상황이 눈앞에 있어도 담대하게 삶의 광야에서 신실하신 약속의 하나님을 붙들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을 통하여 나타난 하나님 앞, 하나님의 복과 경계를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잠깐의 행복을 위하여 눈에 보이는 것만을 바라보고 현실만을 바라보고 세상적인 힘에 의지하는 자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신실하신 복을 바라보며 주께서 허락하신 진정한 복을 마침내 누리는 지혜로운 신앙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성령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가져오신 기도 제목 놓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